오늘은 이십일 절 전반부의 말씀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일 절에 이렇게 되어 있죠. 죄가 사망 안에서 왕노릇한 것 같이 은혜도 또한 의로 말미암아 왕노릇하여. 사도 바울이 여기서 채용한 특별한 방식이 하나 있어요. 그것은 죄와 은혜를 의인화한 것이죠. 의인화란 것은 사람이 아닌 것을 마치 사람처럼 표현한 것이에요. 이와 같은 의인화는 어떤 특정한 부분을 콕 집어 강조할 때 효과적인 표현 방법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표현하죠. 죄가 왕노릇한다. 죄가 왕노릇한다. 여러분, 왕노릇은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사도 바울이 죄를 의인화하여 우리에게 전달하고자 하는 그 내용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죄의 권세와 죄의 영향력이 어떤 것인지 우리에게 설명하고자 한 것이에요. 여러분, 제가 방금 죄의 권세라고 표현했는데 그렇다면 여기서 권세란 무엇일까요? 권세라는 것은 무엇이든 가능케 할 수 있는 특별한 능력이죠. 따라서 권세는 어떤 실체가 아니에요. 그러므로 권세는 어떤 특별한 능력이며 어떤 것을 가능케 하는 상태를 가리킵니다. 이 단어의 의미를 좀 더 이해하기 위해서 로마서 십삼 장 일 절을 참고해 보도록 하겠어요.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이 본문은 어떤 특정한 정당을 지지하는 몇몇 교회 지도자분들이 우호적인 정권이 들어섰을 때 자주 애용하는 본문이죠. 그분들의 주장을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대통령 말씀에 복종하라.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대통령을 세웠기 때문이다. 그렇죠? 그런데 그분들이 반대하는 정부가 들었으면 이와 같은 본문은 아예 강조하지도 않죠. 이 성경 본문은 그분들처럼 자신의 입맛대로 해석하라고 준 본문이 아니에요. 이 본문의 원뜻은 하나님께서 각 시대마다 각 나라마다 권세를 할당하여 정하셨고 그 권세를 위임하셨다라는 것이죠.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각 시대를 각 시대마다 권세를 할당하여 정하시고 수여하신 까닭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악을 징벌하고 선을 권장하여 정의로운 사회 질서를 유지하도록 하기 위하여 그렇게 하신 것이죠. 왜냐하면 로마서 십삼 장 사 절에 분명히 기록되어 있어요. 사 절을 보면 본문의 문맥을 따라 의역하면 하나님의 사역자는 하나님이 정하신 권세를 사용하는 위정자들로서 하나님과 동역하여 정의로운 사회를 세우는 사람들이에요. 만약 사회 정의를 무너뜨리는 사람 혹은 위정자가 있다면 하나님이 정하신 권세가 일어나 그 사람을 징벌합니다. 이것이 권세가 하는 선한 일이며 하나님의 사역인 것이죠. 하나님은 이와 같은 사역을 시행하도록 권세를 정하여 위임한 것이에요. 우리나라는 하나님이 정하신 권세를 법치주의를 통해서 구현합니다. 그렇죠? 법치주의란 왕이나 어느 한 개인이 국가를 지배하는 원리 체제가 아니라 법을 제정하여 법이 국가를 지배하게 하는 국가 원리이며 이것은 곧 헌법의 원리를 가리키는 것이죠. 그래서 법치 국가는 권력을 입법, 행정, 사법의 삼권으로 분립하여 서로 견제하게 하며 권력의 남용을 막고 국민의 권리와 자유를 보장하는 정치 체제를 지향하고 있어요. 우리는 법을 만드는 입법부를 국회라고 부르고 국회는 국민의 의사를 대표하여 국민의 권리와 자유를 보장하는 법을 만들고 사법부는 위법이 의심되는 자를 잡아서 심리하여 시비를 가리고 법대로 판결하며 행정부인 정부는 국회가 만든 법과 사법부의 판결을 법이 정한 정당한 방법으로 시행합니다. 따라서 우리나라는 하나님이 주신 권세를 법치주의 안에서 삼권 분립을 통해 정의를 실현하고 있어요. 이와 같은 이유로 이 땅에 사는 국민은 누구나 하나님이 주신 권세인 법치주의 앞에 평등하며 합법하고 적법한 법의 심판을 정당하게 받을 권리가 있는 것이죠. 이것이 하나님이 권세를 정하시고 위임하신 목적입니다. 따라서 여기에 그 어떤 예외나 특혜도 없는 것이죠. 이것이 선이며 이것이 정의입니다. 우리나라는 선거를 통해 이와 같은 정의를 구현할 위정자들을 세우죠. 그리고 잘 못하면 오 년마다, 사 년마다 정의를 구현할 사람들을 교체하잖아요. 그렇죠? 따라서 합법적인 절차를 따라 정당성을 갖고 세워진 위정자나 정부는 하나님이 정하시고 위임하신 권세를 사용하여 정의로운 사회를 구현해 나가야 하는 하나님의 사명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아울러 우리는 이와 같이 합법적이고 정당성을 가진 정부의 출현과 위정자의 그 권세를 인정하고 존중해야 합니다. 그래서 로마서 십삼 장 일 절에서 가리키는 권세는 특정한 어떠한 사람이 아니라 권세를 획득한 한 정부 혹은 위정자를 지칭하는 것이에요. 그러나 이와 같은 권세를 위임하신 분은 어떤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을 통하여 위임하신 것이라고 가르치고 있어요. 이와 같은 이유로 하나님이 주신 그 권세는 신적인 권위가 위임되어 있다고 덧붙여 설명할 수도 있죠. 첫사람 아담도 하나님으로부터 이와 같은 신적 권위로 위임된 권세를 받았어요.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이 본문에서 다스리게 하자는 이 단어는 절대적인 왕권으로 절대 주권을 행사할 수 있는 자리와 권력을 주셨다는 뜻이에요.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피조물을 절대적인 주권으로 다스릴 수 있는 왕과 같은 주권을 위임하셨어요. 따라서 아담이 하나님으로부터 위임받은 권세는 신적 권위와 같은 권세입니다. 아담은 이와 같은 신적 권위로 세상의 모든 피조물을 왕의 자리에서 왕의 권세로 다스릴 수가 있었죠. 그러므로 아담이 하나님으로부터 받았던 권세는 왕의 권세입니다. 아담은 이와 같은 권세를 통해 피조물을 잘 다스리며 또한 인간의 문화를 발전시켜야 했던 것이죠. 이와 같이 아담이 위임받은 권세는 피조 세계 영역 안에서 그 영향을 끼치고 큰 효력을 발휘해요. 그런데 죄는 아담을 타락시켰고 아담이 위임받았던 권세를 찬탈했어요. 동시에 세상은 아담의 타락으로 인해 즉각적으로 하나님과 단절된 상태가 된 것이죠. 이것이 사망이에요. 따라서 사망은 어떤 상태를 가리키는 것이죠. 그 상태가 무엇인가 하면 바로 하나님과의 단절이에요. 사망 전 세상은 하나님과 긴밀한 관계 속에 있었죠. 다시 말해서 세상의 모든 피조물은 하나님이 지으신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신성의 충만함으로부터 나오는 영원한 생명을 공급받아 완전한 상태, 선한 상태, 영원한 상태를 유지할 수가 있었고, 그 상태는 하나님의 신성과 조화를 이루고 하나님의 영광을 반영하기에 합당한 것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던 것입니다.
그 최종점에 아담이 있었죠. 아담은 피조된 세상과 하나님을 잇는 중보자였어요. 그래서 피조물은 아담을 통하여 하나님의 신성에 참여하고 영광을 돌렸고, 동시에 피조물은 아담을 통하여 하나님의 신성으로부터 영원한 생명을 공급받았죠. 그러나 아담의 타락으로 인해 이와 같은 중보와 영원한 생명의 길이 단절된 것이에요. 한마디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된 것이죠. 하나님과 관계가 단절된 모든 피조물은 살아있어도 그것은 살아있는 것이 아닌 것이 된 것이죠. 왜냐하면 영원한 생명과 단절된 모든 피조물은 언젠가는 반드시 죽게 될 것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와 같은 상태를 성경은 사망, 사망이라고 부르는 것이에요. 따라서 사망은 하나님의 신성으로부터 영원한 생명을 공급받는 피조물이 그의 생명으로부터 단절되어 끊어진 상태를 지칭하는 단어입니다. 그러므로 사망이란 하나님과 단절된 상태다. 이해되시죠? 이와 같은 사망은 죄로 인해 나타난 현상입니다. 다시 말해서 죄가 창조한 세상이죠. 죄가 창조한 세상은 죄가 그 세상의 왕이며 왕으로서 권세를 행사하는 공간인 것이에요. 그래서 죄는 그곳에서, 그 공간에서 왕이 되었어요. 바로 그 공간, 그곳은 하나님께서 아담과 그의 후손들을 위해 창조한 공간이죠. 다시 말해서 죄는 아담이 하사받은 신적 통치권의 찬탈과 더불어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주신 세상에서 아담을 대신하여 세상을 차지했고, 아담을 대신하여 죄가 왕이 되었으며, 왕이 된 죄는 그의 공간에서 절대적인 권세를 왕으로서 행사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죄가 사망 안에서 왕 노릇하여. 그렇죠? 사망은 한 영역이며 한 공간인데 그곳이 바로 세상입니다. 세상은 죄가 아담에게로부터 찬탈한 공간이며 죄의 영역이에요. 사실상 원래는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상에는 죄가 없었지만 죄가 기회를 엿보고 틈타 살며시 나타나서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상을 아담에게서 빼앗은 것이죠. 죄가 차지한 공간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된 공간이며 하나님이 선하게 만드신 공간을 자신의 것으로 빼앗은 공간이에요. 하나님과 단절된 영역, 그 공간에서는 죄가 왕입니다. 그 공간은 죄가 왕노릇하는 세상이에요. 이와 같은 죄가 자신의 왕국을 만들어 갑니다. 그렇다면 죄가 어떻게 자신의 왕국을 만들어 갈까요?
죄는 새로운 악들을 창조하며 더 많은 악을 만들어 그 악이 충만한 왕국으로 만들어가는 것이죠. 여러분, 죄도 창조의 능력을 갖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왜냐하면 하나님이 아담에게 주신 다스림의 권세 안에는 창조의 능력도 포함되어 있기 때문이죠. 이와 같은 이유로 하나님은 아담에게 명령하지 않습니까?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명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그렇죠. 하나님은 아담에게 신적 권위를 위임하셨고 아담은 하나님을 대신하여 세상을 다스리며 또한 하나님으로부터 위임받은 창조의 능력으로 세상 안에 선한 문화를 창조하여 문명을 발전시켜야 했던 것이죠. 따라서 하나님이 주신 권세에는 창조의 능력도 포함되어 있어요. 그러나 여기서의 창조의 능력은 하나님처럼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창조가 아니라 유에서 유를 창조하는 것을 가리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은 아무것도 없는 무의 상태에서 세상을 창조하셨다면 아담은 이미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상의 것으로 선한 문명의 발전과 번영을 위한 창조를 한 것이죠. 여러분, 이와 같은 인간의 창조의 활동이 없었다면 우리는 지금도 여전히 돌멩이를 휘두르며 동물을 사냥하여 생존하며 살았을 것입니다. 또한 이와 같은 창조의 능력이 없었다면 우리는 여전히 지금도 나뭇잎으로 치마를 엮어서 수치를 가리고 동굴 속에서 위험과 추위를 피하며 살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인간은 하나님으로부터 위임받은 창조의 능력을 통해 우리의 생활에 필요한 모든 것을 창의적으로 발명하여 개발하여 우리의 문화를 윤택하게 하며 문명을 편리하고 풍요롭게 창조해 왔던 것이죠. 따라서 하나님이 주신 권세 안에는 이 모든 것이 포함되어 있어요. 그러나 이것이 죄에 의해서 강탈당했고 죄는 그 창조의 능력을 자신의 뜻대로 사용했어요. 그렇다면 죄는 그 창조의 능력을 어떻게 사용했을까요? 죄는 하나님의 선하신 창조를 왜곡하는 방식으로, 죄는 하나님이 주신 아름다움을 추함으로 전락시키는 방식으로, 죄는 세상을 더욱더 악하게 하는 방식으로, 자신의 영역을 창조하며 확장하며 자신의 왕국을 세워왔던 것이죠.
다시 말해서 죄는 더욱더 많은 악을 만들어 생산해내는 방식으로 창조해 나간 것이에요. 여러분, 지금의 이 세상을 보십시오. 그리 멀리 보지 않아도 됩니다. 우리나라를 보세요. 지금 뉴스를 보면 너무나 많은 악들이 보도되고 있죠. 예전에는 상상도 할 수 없을 만큼 악한 죄들이 뉴스를 통해 나오고 있어요. 이십 년 전만 해도, 아니 십 년 전만 해도 그 당시에는 도저히 상상도 할 수 없었던 범죄가 이제는 상식처럼 죄가 보편화되어 가고 있어요. 예전에는 살인을 가장 무서운 범죄로 알고 그것을 경계하며 살인자를 경멸하던 시대에 살았는데 지금은요, 한두 명 죽어도 그렇게 심각하게 느끼지 않아요. 오늘 또 몇 명 죽었네? 뭐 이 정도 느낌밖에 안 들죠. 한 몇백 명 죽어야 아, 좀 죽었구나 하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전에는 거짓말하면 양심의 가책을 느껴 잠도 제대로 못 잤던 시절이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은요, 웬만한 거짓말은 거짓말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모두가 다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하잖아요. 눈 하나 깜짝이지 않고 거짓말합니다. 울면서도 거짓말을 해요. 아니, 오히려 더 당당하죠. 옛날에는 그 범죄들이 보잘것없이 투박하고 지극히 경미한 것들이었다면 현대는 그 범죄들이 점점 더 발전하여 세련돼지고 창조적이 되어 세상을 경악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더 우울한 것은 앞으로의 세상은 더욱더 악해질 것이라는 사실이죠. 우리가 앞으로 맞이할 미래는 보지도 못한, 듣지도 못한 쇼킹한 죄의 창조물들을 목격하게 될 것이에요. 이와 같이 죄가 자신의 왕국에서 왕성히 창조적 활동을 한 결과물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악이 세상에 충만하여 차고 넘쳤다는 것이죠. 성경에 보면 죄의 창조물이 얼마나 엄청났는지, 죄의 왕국이 얼마나 성황했는지, 하나님께서 죄가 창조한 세상을 도저히 심판하지 않으면 안 될 정도로 심각하게 됐어요. 창세기 육 장 오 절부터 칠 절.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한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지은 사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이르시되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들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니라 하시니라. 그렇죠?
하나님께서 한탄하심의 결과가 무엇입니까? 그것이 노아의 홍수 아닌가요? 노아와 그의 가족들을 제외한 모든 사람과 생물을 물로 심판한 것이죠. 이와 같이 죄가 충만하여 세운 왕국은 결국 하나님의 적극적인 개입을 가져왔고, 하나님의 적극적인 개입은 바로 하나님의 심판으로 나타난 것이에요. 이렇게 죄가 무서운 것입니다. 여러분은 죄를 보거든 방관하지 마시고 죄를 억제할 수 있도록 또는 죄의 활동이 느려질 수 있도록 함께 동참하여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이와 같은 심판으로 죄가 완전히 소멸한 것은 아니었어요. 죄는 소멸하지 않고 경건한 후손들에게 기생하여 다시 번식하기 시작했죠. 왜냐하면 죄는 혈과 육신에 속한 것이기에 노아와 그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비록 경건했지만 그러나 그들이 가진 육체는 중생하지 못한 육체이었고 중생하지 못한 혈과 육신 안에 죄는 여전히 기생하여 결국 그들의 후손들을 타락시켰던 것이에요. 노아의 후손이었던 가나안, 그리고 가나안의 후손들인 가나안 족속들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에 의해 모두 멸족당했죠. 그렇죠? 그들이 망한 이유는 죄 때문에 망한 것이에요. 특히 소돔과 고모라는 하늘로부터 유황불과 하나님의 심판을 받죠. 창세기 십삼 장 십삼 절 소돔 사람은 하나님 앞에 악하며 큰 죄인이었더라. 십팔 장 이십 절 여호와께서 또 이르시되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부르짖음이 크고 그 죄악이 심히 무거우니. 이처럼 죄가 자신의 왕국을 세워 그 왕국을 죄로 충만하게 할 때 하나님은 죄와 죄의 왕국을 언제나 심판하셨어요. 여러분, 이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왜 죄는 이와 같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으면서도 자신이 창조한 악들로 자신의 왕국을 만들어 가는 것일까요? 그것은 세상에 죄가 차고 넘칠수록 그만큼 죄의 권세가 커지고 죄의 권세가 커지는 만큼 죄가 왕노릇할 공간이 확장되는 것이죠. 이와 같은 이유로 세상에는 참 평안이 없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거기에는 죄가 왕성히 활동하고 있기 때문이죠. 아침에 자고 일어나면 수많은 범죄들로 떠들썩한 것이죠. 앞으로도 우리는 날마다 죄의 새로운 창조물들을 바라보게 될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은 죄가 자신의 권세로 사망 안에서 만들어낸 죄의 세상, 죄의 왕국이에요. 그리고 죄는 그 안에서 왕노릇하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은 죄의 권세와 죄의 왕국에 대해 말씀을 간략하게 나눴어요. 죄는 하나의 어떤 실존적 실체가 아니에요. 죄는 권세와 하나의 어떤 상태를 가리키죠. 죄가 가진 권세는 아담에게서 탈취한 권세입니다. 아담이 가졌던 권세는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위임하신 신적 권위의 왕권이에요. 그 왕권 안에는 세상을 보존하고 아담의 창조적 활동을 통하여 세상을 발전시킬 놀라운 창조의 능력도 포함되어 있어요. 그런데 죄가 이것을 아담에게서 찬탈한 것이죠. 그래서 죄는 그것을 통해 자신만의 세상, 자신의 왕국을 건설했어요. 그런데 그 속도가 얼마나 빨랐던지 하나님이 직접 나서서 개입하지 않으면 안 될 정도로 그 활동이 왕성했죠. 이와 같은 죄의 왕국은 하나님의 심판을 가져왔고 하나님의 심판으로 죄의 왕국은 흥망을 지속하며 지금도 자신의 왕국을 세우려 끝없이 죄의 세상을 창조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간섭에도 죄의 세상이 소멸하지 않는 까닭은 죄의 영역이 혈과 육에 속한 사람에게 있기 때문이에요. 사람의 혈과 육이 중생하지 않는 한 죄의 권세와 죄의 왕국은 절대로 소멸하지 않는 것이죠. 죄의 권세와 죄의 왕국이 소멸하는 것은 두 가지 경우에 해당됩니다. 첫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은혜의 왕국으로 국적이 바뀔 때. 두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상에 재림하실 때입니다.